센스 만점. 아재 개그 모음, 썰렁한 말장난 같지만 듣다 보면 또 재미나죠. 기발한 해설과 함께 유쾌하게 즐길 수 있는 아재 개그를 모아봤습니다. 천천히 풀어보세요. 1. 한의사가 가장 좋아하는 말은? 정답. 인생은 한방이다. 양방 말고 한방을 좋아하면 한의사는 당연히 좋겠죠? 2. 아저씨들이 좋아하는 돈은? 정답. 아주머니. 그럴 리가 없다고요? 아주 많은 돈, 아주 머니, 엄청 좋아할 것 같은데요? 3. 이 세상에서 가장 잔인한 비빔밥은? 정답. 산채 비빔밥. 산에 나는 채소가 아니라 살아있는 그대로 산채 비빔밥. 5. 엄청 잔인하네요. 4. 방귀 뀌지 마라를 영어로. 정답. 돈가스. 돈가스는 영어 발음대로 쓰면 돈가스. 그래서 방귀 뀌지 마라 이렇게 되죠. 5. 프랑스에서 라면을 먹으면 안 돼요. 그 이유는? 정답. 불어 쓰니까. 프랑스는 불어를 쓰니까. 아니죠. 라면이 불었으니까. 6. 사과가 웃으면. 정답. 풋사과. 풋하고 웃으니까 풋사과죠. 7. 아이스크림이 죽으면. 정답. 다이하드. 영어로 다이, 죽다와 아이스크림 하드가 붙어서 다이하드. 8. 물고기의 반대말은? 정답. 불고기. 물의 반대말은 불이죠. 그래서 물고기의 반대말은 불고기. 9. 김밥이 죽으면? 정답. 김밥 천국. 김밥이 착하게 살았나 보네요. 죽어서 천국에 가다니. 10. 가슴의 무게는? 정답. 두근. 가슴은 시시때때로 두근거리죠. 그러니까 무게는 두근. 11. 세상에서 가장 달콤한 술은?
정답, 입술. 사랑하는 사람의 입술이 그 어떤 술보다 달콤할 수밖에 없죠. 12. 미소의 반대말은? 정답, 당기소. 웃는 미소가 아니라 사투리 미소의 반대말, 당기소. 13. 소가 웃는 소리를 세 글자로. 정답, 우하하. 소와 하하 웃는 소리가 합해져서 우하하. 14. 한국에서 바람이 제일 많이 부는 곳은? 정답, 분당. 바람이 부니까 그래서 분당. 얼마나 바람이 많이 불면 분당일까? 15. 인천 앞바다의 반대말은? 정답, 인천 엄마다. 인천 뒷바다 아니죠. 앞바다의 발음은 앞바다. 그래서 반대말은 인천 엄마다. 16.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과일은? 정답, 천도복숭아. 천도의 복숭아라니. 너무 뜨겁겠는데요. 17. 세상에서 가장 뜨거운 전화는? 정답, 화상전화. 얼굴 보며 하는 화상전화가 너무 뜨거워서 화상을 입을 수도.